마음에 드는 꽃이 어떤 게 있어요?
나 이거.
그러면 지금 두 가지 색깔이 다르기 때문에 달라야 될 것 같아.
그럼 가위바위보로 정하자.
가위바위보로 해볼까?
네.
자, 안 안 내면 진다.
아, 아, 안 내면 나가위바위보.
빨. 자, 혜원이가 원하는 게 이거. 이거는 태호 원하는 거. 자, 혜원아, 여기 화분에 보면 구멍이 있어.
응?
한번 봐봐. 구멍이 있지? 이쪽으로 물이 빠질 거야.
응.
그런데 너무 많이 빠지면 더러워지니까 이렇게 얇은 거. 이거 뭐 보여? 플라스틱? 얘를 여기다가 가운데다가 이렇게 막는 거야. 막, 막았어. 막았니?
응.
어. 자, 이거는 이거는 얘들아, 이거는 태우 거.
아, 이거 가짜 꽃이지? 진짜 꽃이야. 응, 바꾸자.
태우, 이거는 태우 거.
엄마 홍아가 바꾸재.
자, 태우 거 여기 다 붓지는 말고 적당히 깔아봐봐요.
이거부터 깔아?
어, 깔아요. 그래야지 흙이, 흙이 너무 많이 안 빠지게끔 마사토 그 작은 거를 갖다가 까는 거야.
아니 이거부터인데. 어, 나도 알아.
어.
안 빠지게 하려고.
자, 혜원이도 여기 주는 거 한번 깔아보자.
네. 이거 화장실에 다 놓아야지.
자, 자, 부어보세요. 네. 자, 이렇게 펼쳐요. 이렇게.
이 정도면 됐나?
더 넣어도 돼. 더 넣어도 돼요.
이상하게 이거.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조금 더 넣어도 돼요.
이것도 이것도.
혜원이도 절반 정도만.
됐죠?
어, 이렇게 하자. 나머지는 위에 또 올리면 되니까. 자, 됐어. 한번 여기 잡고 쭉. 혜원이 조금 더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엄마, 나 정도면 딱 좋대, 맞죠?
음. 먹지 마요. 그리고 다시 한번 더 쓸 거예요.
응?
자, 했니요? 자, 여기를 잡고 더 넣을 거야.
한 요 정도만 할까? 잠깐만, 좀만 더 넣어.
됐어요.
한 요 정도?
혜원이는 이대로 똑바로 두고 여기를 잡고 이렇게 뜯으면 얘들이 뜯겨. 이렇게 화분이.
우와, 이거 진짜 꽃이죠?
어, 진짜 꽃이야. 이거 안 봐. 모종이지. 오늘 우리 가까이 가서 이런 꽃을 봤어? 약간 국화 종류인데.
어. 이쪽에서 뜯게.
응. 엄마가 모종.
엄마 옆으로 뜯겠는데?
어, 뜯어도 돼. 뜯어봐요. 모종 세번 갖다 줄게.
우와. 응? 아빠, 여기 좀 봐. 다리도 넘어졌는데 하나도 안 생겼어.
니 그냥 벗겨 이거.
날 걱정하지 마, 이모.
대나무는 화장실에 놔두면 되고.
자, 모종삽이 있어요. 그러면
햇빛 사사.
부어도 되는데 흙이어서 그럴 것 같아서 모종삽을 이용해서 어, 이렇게 해서 여기 조금만, 어, 조금만, 조금만,
내가 할래. 내 건 다음 어, 혜원이 먼저 해.
혜원이.
아니, 이것도 혜원이가 먼저 하세요.
혜원이 먼저.
그럼. 자, 조심, 어, 해서 넣으세요.
꽃 이거 별론데?
넣으세요.
왜?
이거 진짜야?
더, 또, 더 넣으세요.
진짜 꽃이에요?
엄마 홍화꽃, 홍화꽃은?
진짜 꽃이 많이 넣으세요.
엄마 홍화꽃 꽃이야, 진짜 꽃?
두둑하게 담아서.
엄마 꽃 이거 핑크색밖에 없지 자라도.
어, 또 안 해, 아, 그렇게 안 해도 그냥 빨면 돼.
그럼 자라면 뭘로 돼? 엄마 자라면 뭘로 돼?
자, 또
엄마 자라면 뭘로 변해?
하려면 이렇게 꽃망울이, 이런 꽃망울이 이렇게 펴서 걔는 다 자란 건데 여기 있는 꽃망울들 있지?
야 이거 이거 다 자란 거야 이게?
얘들이 클 거야.
엄마 꽃인데?
자, 빨았니요?
엄마 이거
음.
자, 이렇게
꿀자 꽃.
여기 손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
잡고 구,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되고 이렇게 흔들어도 돼.
아.
이렇게 통통통해지지? 그러면 혜원이 이렇게 잡아봐요.
엄마 이게 옛날 건데 원래?
이렇게 잡아서 올려보세요.
엄마 이게 옛날 거야 원래.
살살, 어, 살살 올려보세요.
어?
빠졌지요?
응.
어, 얘를 해갖고 이제 이 주위로 얘를
응.
또 해도 돼?
갖다가 어, 흙을 해야 돼. 흙을
이거 뿌리
어, 이런 식으로 넣어줘야 돼.
어?
부러진다.
아, 괜찮아. 나중에 할 거니까 이렇게 해서 담으세요. 이쪽으로.
혜원이가
혜원이가 조심해서, 흙이니까 조심해서.
이거 깔고 난 해야지.
아니야, 요, 요 밑으로만 안, 안 흘리면 돼. 자, 집으세요. 그래. 조심조심 넣어요.
이거 누구 거야?
그거는 형아 거예요.
엄마 이거 다 혜원이 흙이야 이게?
어, 하고 남으면 이, 이 흙을 써도 되고 하니까.
아 형아가 부수지 마. 내 거 하지 마 김유진.
이렇게 했는데.
안돼 내 흙이 죽었어.
아니야.
흙도 원래 죽어요? 엄마?
아니야, 안 죽어요.
안 죽는데.
응,
어, 떨어졌다.
응, 괜찮아.
좀 떨어졌다. 엄마보단 적지만 떨어졌다.
엄마 이거, 엄마 이거 왜 이렇게 돼?
얘가 이거 마사토를 너무 많이 넣었다, 혜원이 같은 경우에.
응?
아니, 그냥 하세요.
혜원이 내 거 많이 넣었어?
어, 태워도 많다. 자, 계속 흙 넣으세요. 이거 다 채워야 돼요.
네?
다 채우세요.
이 정도면 됐을 것 같아. 조용히 좀 진짜. 어 혜원아, 너 움직이지 마. 왠 줄 알아? 네 옷에 흙이 다 묻었거든?
엄마 흙이 말랑말랑해?
못 빠졌어.
어?
어.
엄마 이 흙은 말랑말랑해? 어?
자, 이렇게 해서
론 정도는
아빠 시간 뭐 프로예요? 아빠. 아빠, 아빠, 아빠 빵 프로야?
이렇게 또
엄마! 이게 빠졌어.
자, 꼭꼭꼭꼭
예.
됐다.
해서 나무 마사토 이거 있지? 위에 뿌려도 되고 이대로 키워도 되는데 혜원이는 어떻게 키우고 싶어?
혜연이는 요대로.
이대로 키우고 싶어? 그러면 흙을 조금만 더 넣을게, 엄마가.
엄마. 엄마 홍어가 흙이 이쪽에다. 엄마. 홍어 이것 좀 봐. 구멍 뚫려가지고 돌 빠졌다, 돌.
엄마 이거 돌 좀 넣어주면 안 돼요, 다시? 모르고 이게 빠졌는데.
기다리세요.
그래가지고 돌이
엄마.
음.
빠졌죠, 빠졌죠. 어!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과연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이거 엄마 이거 어디다 놔둬?
됐어.
엄마 이거.
이거는 이제 혜원이가 이쁘게 키울 거야.
엄마 이거 이쪽에다가.
자, 태호야.
오, 흙이 성공이다.
엄마 이거 이쪽에다가 놔둬.
태호야, 이리 오세요.
이거 흔들면 안 되겠다.
영환아, 우리, 우리 화장실에 갖다 놓고 올게요.
이리 오세요.
이거 혜원이 걸로 해도 되겠네.
어, 어.
엄마 이거
자,
엄마,
안쪽에 이렇게 했어야지, 혜원이가.
자, 남은 거.
엄마 화장실 갖다 놓고 올게.
이 흙을 조금만 깔아요. 조금만 밑에다가.
콜.
그렇죠.
조금만 얇게.
됐죠?
그래서 흔들어 봐요, 이렇게.
엄마, 이거?
자, 아, 자.
엄마가 해요.
조, 조금만 더 깎게. 한, 한 번만 더. 됐.
응, 엄마 내가 하고 싶어.
어, 자, 어, 명지에도 도와줄게요.
엄마 나도 한번 할래. 응.
자, 태호야, 이거 아까 빼는 방법 봤니?
한번 하고 싶어.
안 봤니?
아니?
얘, 얘를 이렇게 잡아서 살살 털, 털어봐.
엄마 내가 한번 하고 싶어.
어, 여기를 잡고, 아니, 너 거니까 이거
엄마가 해.
어, 어, 나, 나가 하고 싶어.
잡고 왼손으로 꽃, 꽃, 꽃을 이렇게 잡아서 살살 올려. 올려봐.
안 돼, 내 거.
자,
너 내 거 세지?
자, 됐어. 네가 힘을 너무 많이 줘서 그래. 자, 이대로 빼. 빼. 위에 올려요.
오.
올렸지? 어? 여기를 이제 화분에 흙을 넣는 거야. 네가 넣어볼게.
아, 나, 나도 한번.
어, 명지에도 한번 해보고 같이 하자. 자, 이쁘게 넣어봐.
그럼 엄마가 도와줘, 근데.
어, 알았어.
어, 홍아건 안 눌렸다.
자, 어, 자, 여기 흙도 많네.
응, 엄마, 이거 어디다 놔둬, 이거?
음.
아,
어?
그거는 좀 이따가 버리고.
이렇게 옆으로 하면 되는데.
그래, 그냥 하세요. 나중에 흙은 치우면 되는 거라서. 그래서 세상에 사는 거잖아.
자, 손으로 잡고 이렇게 부어. 음, 흙 바닥에 떨어진다 지금. 자, 부어.
여기 이거, 이거에 다 이거 없어도 돼요?
나도 괜찮아. 어, 그게 다 흙에 그거 돼야지.
응, 응, 응. 아빠 이거.
자, 뜯어가면서 이렇게 빈 공간에, 빈 공간에 흙을
아빠 빠 빵포야?
너무 많이 한 것 같은데 이쪽에.
부어. 아니, 다 채워야 돼, 흙을. 이 영양분으로 얘들이 먹고 사는데 흙이 있는 영양분을 가지고 흙이 적으면
엄마 나도
어, 그렇게 해줘요 방금.
안, 안 돼, 안 되지.
엄마 나도 엄마 도와줘. 나 손을 사고 싶어.
자, 이제 어, 명치도 한번 하게 해주자.
나 한번 해볼래.
이거 이번 거만.
어. 자, 명치 한번 넣어볼게. 자, 명치도 으쌰, 어, 해갖고 빈 공간에 넣으세요.
이거 나 알아. 나 알아. 엄마.
여기다 넣을까?
여기. 아,
아이, 잘한다. 또, 어, 또 비었네.
여기 또, 또, 또 비었네.
자, 이렇게 해서 어, 꾹꾹꾹꾹 들어가라.
어, 또 비었네.
공간 찾아서 예쁘게 들어가면. 자, 여기도 넣고. 자,
엄마, 여기 땅 있죠, 땅.
어, 땅이 있어.
땅 있죠.
들어가라. 자, 손으로 명진아 흙을 만져봐. 꾹꾹 다져줘. 이렇게 꾹꾹 다져줘. 이렇게 손가락 이렇게 해서 축축축축축축 이쁘게
음.
아, 내 손 플리즈.
커라. 씻으면 되지.
엄마 이 피 벌써 한 개 떨어졌어.
아, 괜찮아 이건. 자, 엄마가 좀 도와줄게.
엄마, 이분 다시 때려도 다시 자나?
엄마가 좀 도와줄게.
엄마, 어, 이거 어떡해. 동준이 나 집에 원래 놀러 오기로 갔는데.
자,
생각이 내가 엄마한테 왜 이렇게 엄마, 동준이.
다 채웠고. 자, 이거는 태호꽃이야. 태호는 여기 망우리가, 꽃 몽우리가 있지? 잘 키우면 이 꽃 몽우리가 이렇게 이쁘게 자랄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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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져보자.
알겠지?
이거다.
응.
나 손 씻고 올게요.